LA 헐리우드에 위치한 한 중학교. 교정 한켠에는 학생들이 직접 관리하는 친환경 가든이 있고 아름드리 나무 옆에는 스티로폼 접시들이 쌓아져 있습니다. 이 1260개의 스티로폼 접시들은 그동안 이 학교에서 사용한 양의 일부분입니다.
And SB 568 is an easy policy change towards cleaner containers and greener jobs. It's time to have a state ordinance in place and help clean up our planet.
SB 568은 오는 2016년 1월 1일을 기해 가준의 식품 유통회사들과 식당들에 대한 전면적인 스티로폼 사용을 금하고 있으며 다음 해인 2017년 7월부터는 모든 공립학교까지의 확대가 주요 골자입니다. 그동안 널리 사용되어 오던 스티로폼 식기들은 특히 해양 환경에 치명타를 입히고 있으며 캘리포니아의 경우 플라스틱이 다수 포함된 일본 쓰나미 잔해들이 떠밀려오고 있어서 이 문제에 대한 대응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So a couple of things. The first thing is that any new officials, and I want to thank the amazing administration.
LA 통합교육구의 경우 지난달부터 스티로폼 대신 종이 식기로 대체 사용하고 있습니다.
And we knew that we had to change that because it was really bad. Animals were getting hurt. It's just overall really bad pollution. And hoping that they would change that and try to do something.
LA시 정부 건물에서는 2009년부터, LA 카운티 정부 건물에서는 2010년부터 스티로폼이 사라졌으며 LA 통합교육구 내 학교들이 그 뒤를 따른 것입니다.
Work in helping the environment. Mike Otto, Assembly
그러나 캘리포니아주 전역에서의 스티로폼 용기 사용 금지 움직임에 대한 제조업체와 요식협회의 반발도 거셉니다. 요식협회 측에서는 다른 대체 용기를 마련하는 데 비용이 더 들게 돼 식당 운영에 추가 자금이 필요하고 결국 소비자들에게 전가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콜테츠 시 의원은 SB 568이 통과되면 캘리포니아에는 친환경 부분 일자리가 대거 창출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반박하고 있습니다.
on the environment, in our rivers, in our oceans, in our beaches.
여기에 국민들의 음식물 낭비가 심하다는 뉴스와 맞물려 이 같은 친환경 운동들은 힘을 더 얻을 것으로 예상되며 전체적인 생활 습관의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SB 568이 통과되면 특히 한인사회 식당들도 직격탄을 맞게 될 것으로 예상돼 미리 준비하는 자세가 요구됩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